안녕하세요. 영제쌤입니다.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갖고 온 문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D 플립플롭 두 번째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2009년 전기전자통신 임용시험 문제에서 좀 문제가 좋은 문제가 있어서 선생님 갖고 왔고요. 기출문제 저작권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있다는 것을 밝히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죠. 두 개의 D 플립플롭으로 구성된 동기식 순서 논리 회로입니다. 이 회로에서 입력 A가 임의로 계속해서 변할 때 발생할 수 있는 Q, B값만 구해보래요. 자, 요거 문제 하기 전에 우리 D 플립플롭에 대해서 좀 배경 지식 살펴보고 선생님하고 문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난주에 했던 건데, 네, 한 번 더 할게요. 여러분들 D 플립플롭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것만 이렇게 따서 이렇게 F 슬래시 F라고 쓰고요. 이 D는 뭐였냐면 이거였어. Delay. 이거 뜻이 뭐였어요? 지연시키다 혹은 늦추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좀 출력값을 지연시키거나 늦출 때 사용하는 게 D 플립플롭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현재 입력 DT 값의 현재 입력이 들어올 때 다음 출력값하고 이렇게 똑같은 게 특징입니다. 요거 왜 이렇게 나오냐 한번 볼게요. 이거 상태도 해석하는 거 어려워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지금 Q하고 0하고 1이 현재 상태입니다. Q가 있고요. 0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 있고 입력이 지금 DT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상태가 있겠죠. 그죠? T가 있고 이거 다음이니까 T 플러스 1 요게 다음 상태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좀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현재 상태. 아니, T 다음이잖아. 1 다음은 2잖아요. 2 다음은 3이고. 그래서 2는 1 다음이고 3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다음 상태인 거잖아. 이것도 헷갈리는 친구 있더라고. 그러면 안 돼요. 자, 이거 상태 선생님이 해석해서 진리표 만들어 볼게요. 현재 값이 0인데 이 0에다가 입력에다 0을 집어넣으니까 다음 상태가 뭐 나온다는 얘기예요? 0 나온다는 얘기예요. 현재 상태가 0인데 입력을 0을 넣으니까 다음 상태가 0 나왔습니다. 그 소리죠, 그죠? 그 다음, 아이고, 지워져라. 현재 상태가 0인데, 이 상태에다가 입력을 1을 집어넣으니까 다음 상태 뭐가 나왔다? 1이 나왔다. 그 소리죠, 그죠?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자, 요번에는 현재 상태 값이 얼마예요? 1인데, 1인 상태에서 입력을 0을 집어넣으니까 다음 상태 뭐가 나왔대? 다음 상태 뭐가 나왔대? 0이 나왔대요. 그리고 현재 상태가 1인데 1을 집어넣으니까 다음 상태가 1이 나왔답니다.
그죠? 자, 그럼 요거에 대한 논리식 구해볼게요. 뭐 이용해서? K-map 이용해서. 야, 이제 K-map은 하도 많이 해서 지겹다, 이제. 예. 이거 있죠? 우린 출력에서 누구만 관심 있어? 1만 관심 있고, 2에 1에 2에 n제곱개로 묶고, 직사각형으로 묶고, 직사각형으로 묶고, 최대한 크게 묶고, 중복 허용되고, 우리는 고정 변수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K-map 정리했던 것 같습니다. 이건 선생님이 하도 많이 했어요. 자, 만들어 볼게요. 지금 변수값이 Q하고 D 하나씩 있죠, 그죠? Q하고 D가 있네요. Q가 가질 수 있는 건 0 아니면 1 거고, D도 0 아니면 1 겁니다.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아, 선생님 지금 목소리가 이상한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언제 다음 상태가 1이 나와? Q가 0이고 D가 1일 때. Q가 0이고 D가 1일 때, 이때 1이네요. 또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언제 1 나와? Q도 1이고 D도 1일 때. Q도 1이고 D도 1일 때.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되죠, 그죠? 1 두 개로 묶고 선생님이 지금 직사각형으로 묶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요거 지금 Q 다음 상태 그린 거니까 논리식 어떻게 만들면 돼? 얘만 딱 해당되네요, 그죠? D. 고정 변수 누구야? D죠, 그죠? 그래서 요거 D란 얘기네요. 아, 무슨 얘기냐면 다음 상태 값은 입력 상태 값하고 똑같이 나오는 게 D 플립플롭의 특징이구나, 그 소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소리야. 현재 입력 상태 값이 다음 출력 상태하고 똑같이 그대로 나오죠, 그죠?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D 플립플롭은 특징이 뭐다? 지연시키고 늦출 때, 출력 값을 동작을 좀 늦출 때, 혹은 지연 시간을 좀 지연시킬 때 D 플립플롭을 사용한다. 예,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문제로 돌아와서. 아우, 아우, 코 답답하네. 아우, 예. 다시 한번 두 개의 D 플립플롭 구성된 동기식 순서 논리 회로입니다. 이 회로에서 입력 A가 임의로 계속해서 변할 때 발생할 수 있는 QB 값 구해볼까요? 선생님, 여기서 QA랑 QB 그냥 다 한번 구해볼게요. 여러분들 A가 임의로 들어온다는 거니까 랜덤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A에 0이 들어올 수도 있고 1이 들어올 수도 있고 이게 막 번갈아 들어올 수 있는 거니까 모든 경우 다 따져봐야 돼요. 자, 편의상 요거 DA라고 하고 DB라고 할게요. 그리고 요거 QA라고 하고 Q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입력값이 들어오는 거 있을 거고요. QA 현재 상태 있을 거고 QB 이 상태에서 DA의 입력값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DB가 올 거고 입력값에 들어오는 입력값에 따라서 다음 상태, 다음 상태가 그러실 겁니다. 여러분들 D 플립플롭 문제는 이렇게 조금 진리표를 구현해서 문제를 풀면 한눈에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그럼 우선은 요 DA부터 논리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A가 들어오는 대로 그대로 DA는 A랑 같네요. 그래서 DA는 뭐냐면 A랑 같네요. DB는 뭐냐면 요렇게 A가 들어오고 A 바고 요렇게 QA잖아요. 그죠? 요렇게 QA 들어오잖아. AND 게이트네요. 그 DB는 논리식 어떻게 쓰면 돼? A bar 곱하기 QA bar네요. 아이고. 실수. A bar가 아니죠? 그냥 QA죠? 죄송합니다. QA. 바가 아니고 넌 사라져라. 이렇게. 그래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그거 빠뜨렸네요. 초기 상태는 QA하고 QB 값에는 초기 상태로 00이 들어있다고 가정을 하고 풀겠습니다. 그러면 QA하고 QB는 초기 상태에 뭐가 들어있어요? 00 들어있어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A에 0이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죠. A 값이 뭐라고요? DA 값이 A입니다. 그 DB 값은 뭐야? A bar 곱하기 QA죠. 그죠? 자, A랑 똑같으니까 여긴 그대로 0 들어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A bar, A bar는 0의 바니까 1일 거고요. Q의 0이니까 1 곱하기 0이네요. 그래서 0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거 조심해야죠. D 플립플롭은 입력값하고 다음 상태값이 똑같으니까 여기 있는 애가 1로 그대로 오면 되는 거죠. 그죠? 0, 0. 됐습니까? 만약에 요번에는 근데 이제 이 상태면 지금 0, 0 나오면 다음 입력이 들어올 때 이제 여기에 저장된 게 0, 0이겠죠. 그죠? 만약에 A에 1이 들어온다 가정을 해보죠. 그럼 DA 값은 A랑 똑같으니까 1이 들어올 거고요. A bar, A bar니까 1의 바, 0 곱하기 QA 값이 0이네요. 그래서 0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요번에도 요게가 그대로 되겠죠. 그죠? 자, 요번에는 자, A가 다시 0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이제 이 1, 0이 또 요렇게 들어와 저장이 돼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요번에는 어떻게 돼? A 값이 들어오네요. DA 값 입력이 A랑 똑같은 거니까, 입력 A랑 똑같은 거니까 0 들어올 거고, DB는 뭐냐면 A bar 곱하기 QA니까 1 곱하기 1이네요. 0, 1입니다. 그죠? 그래서 0, 1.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0, 0, 1이 또 들어와, 저장이 돼 있을 거고, 요번에는 1이 들어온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DA 값에 1이 들어오죠. 그죠? 그 다음에 DB 값은 어떻게 돼요? DB 값은 A bar, A 바니, 1의 바니까 0, 0 곱하기 QA니까 0이네요. 그래서 1, 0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거의 뭐 반복이겠죠. 예. 요거 계속 반복될 겁니다. 그래서 A 값이 랜덤으로 들어올 때 QA 값은 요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0, 1, 0, 1 그리고 QB 값은 0, 0, 1, 0 요렇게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여러분들 D 플립플롭 문제 요런 거는 그냥 뭐 한 산업기사 혹은 기사 수준 정도 문제 되겠네요. 조금 기능사 친구 하는 친구들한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예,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그 D 플립플롭 문제를 풀 때는 요렇게 선생님이 지금 한 것처럼 진리표를 좀 이렇게 잘 널어 놓은 다음에 이게 보면, 예, 실수하지 않고, 예, 다음 상태 확인하면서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전공 문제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12월, 이제 1월 중순 되면 선생님이 방학에 들어가는데, 방학에는 선생님이 좀 이제 전공 이론 좀 정리하는 시간을 선생님 겨울방학 동안에 준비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죠. 영제쌤이었습니다.